회원님 이 정도는 가능하시잖아요. 이렇게 못 배워 처먹는 헬스업계에 헬트라는 비하하는 단어를 만들게 한 새끼들이 그런 새끼들인 거야.
맞아, 비아냥.
한체대에다가 저기 박격포 한번 쏴버린다. Oh my god. 뭐 누구세요?
저는 김현주입니다.
뭐냐고 저거요.
저요?
김현주인데, 김현주 저 대한민국에 있는 김현주 중에서는 어떤 김현주냐고 너는.
저는 지금 대표님의 온갖 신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지랄 쌈 싸먹고 있는? 네. 지랄 쌈을 일단 드시고요.
<laughs>
훅 먹고 그리고 다시
네, 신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김현주입니다.
하시는 일은?
하시는 일은 여기 심스커트에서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자격사항은 어떻게 돼?
자격사항이요? 일단 학력이요? 자격?
한체대 나왔고 빨리 얘기해. 아 진짜 급해요.
네, 한체대 나왔고, 그리고 생체 가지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네,
NCSA. NCSA야.
NSCA요.
아니야, NCSA야. National Conditioning and Strength Association.
아닌데? NSCA요.
얼마 걸래? 얘기한다.
5만 원.
진짜? 오케이. 바로 보겠어. 오케이? NCSA가 맞아요.
안녕하세요.
예, 예, 경력 구라쳤으니까요.
<laughs> 아니에요.
저기 경찰서 나 고소한다.
<laughs> 아니에요.
사기로.
저 진짜 자격증도 다 있단 말이에요. 저 종이, 지류 자격, 종이 이거 자격증도 있어요.
자격증 있는 애가 나보고 NSCA라고, 내가 NCSA니까 5만원 빵 걸어서 지금 여기서 증명이 됐어.
NCS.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증명이 됐어. 여기서 5만원.
편집이에요, 진짜.
아니, 알았어. 5만원 사. 자, 아무튼 내가 영어로 얘기해줄게.
진짜, 진짜.
Know who you're dealing with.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요. 진짜 나대지 말아야겠다.
무슨 말이냐고 얘기해줘. Know who you're dealing with. 직역해, 직역.
No who you dealing with.
무시가 이것도 못 알아듣는 거야, 설마?
아니요, 아니요, 알아요.
한체대에 가서 다 박살내버린다.
그 직역,
한체대에다가 저기 박격포 한번 쏴버린다.
이렇게 누구랑 이렇게 좀 하려고 하지 말라고요.
Oh my god. 한체대 영어 선생님 누구야?
저요? 저 영어 선생님 없는데?
한체대 Hey professor, huh?
영어 선생님 없는데?
English professor.
저 어릴 때 영어 했죠, 어릴 때.
Who's your teacher then?
성함이 기억이 안 나요.
Bring her here. Is it he or she?
She or he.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영어를 못하는 게 말이 돼?
맞아요.
한체대, 무려 한체대씩이나 나와서 한체대 영어 점수 안 보니?
그럴 수도 있죠. 영어 점수 봐요.
아무튼 know who you're dealing with. 누구랑 너가 지금 하고 있는지를 알라는 거야.
아, no.
뭔 줄 알았어?
NO.
Oh my god. 자, 아무튼 아, 내가 까먹었잖아. 뭐 하고 있었는지. 요새 트레이너들이 욕을 많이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영상에 헬스장이 망해도 망해도 계속 생기는 이유라는 영상이 있어.
맞아요. 어제 봤어요.
그거 받은 게 되게 좋아요. 왜냐면 거기서 있는 주 댓글이 뭐다? 업계의 insight를 정말 확실히 갖고 계시네요. 업계의 상황을 잘 파악하고 계시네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청담동에서 내가 고군분투를 하면서 쌓아온 그런 노하우와 이런 현 상황에 대한 파악이거든. 그래서 어쨌든 현재 문제가 그런데 난 항상 뭐야? 항상 문제가 그렇다 해서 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비난하고 뭐 문제점을 스파링만 해서 지적하고 끝나는 게 아닌 해결책이 있어야 돼.
그럼 해결책이 뭐야? 뭐야 해결책이? 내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그런 양아치 새끼들이, 양아치 트레이너들이 어? 내 얘기하네? 고마워 내 얘기해줘서 이러고 그냥 열심히 할게! 내가 진짜 센터 들어가서 바닥부터 길게! 이럴 것 같아?
아니요.
안 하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공급자가 개같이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잘라야죠.
내가 지금 힌트를 줬잖아. 공급자가 개같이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너 봐봐.
불이
자, 명품이 한국 시장이 호구 시장이라고 하잖아. 럭셔리 굿즈. 그러면 왜? 걔네들의 그 뭐라고 하냐면, 아, 왜 이렇게 한국에서만 비싸게 팔아요? 그럼 뭐라는 줄 알아? 비싸도 다 사요. 비싸도 다 사는데 뭘. 우리 매출에 영향이 없고 오히려 더 매출이 많이 올라가는데? 판매 대수가 더 올라가는데? 비싸게 할수록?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회사들한테는?
안 가야죠.
안 사면 돼. 자, 똑같이. 자, 이 한체대 이제 또 인텔리전스 테스트 하겠어요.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자.
제 지식이 자꾸 들통나.
<laughs> 그러니까 빨리 집중해, 집중. 머리 빨리, 네가 없던 머리도 빨리 굴려. 저기 자고 있는 막 깨워 brain들.
계속 깨웠어요.
그러면 공급자들이 이지랄 떨면 어떻게 하면 된다?
거길 안 가야죠, 그 센터를.
그렇지. 드디어 나왔어. 아, 힘들어. 소비자가 그걸 알면 돼. 소비자가 알면 그런 애들 거르면 돼. 그럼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망하게 돼 있어. 그런 애들이 계속 자라나는 이유는 돈이 되니까. 그래도 구라를 치면 먹히고, 개짓을 하면 당해주고, 가격 갖다가 짜깁기 해서 오 <clears throat> 신년 이벤트입니다, 뭐 이벤트입니다. 실제로 파보면 똑같은데? 그런 걸 해서 당해주면 모르고 넘어가면 계속 하는 거고. 이게 문제잖아.
맞아요.
개같이 청소도 안 하는 센터, 저 made in China 기구 쓰는 센터, 뭐 그나마 한국 사람들은 많이 좋아졌으니까 그렇다 치고, 우리처럼 명품을 안 쓰더라도, 해외 명품을 안 쓰더라도 뭐 싼 게 비지떡 만드는 센터. 왜? 걔네들은 센터에서도 그래. 아니 헬스비가 이렇게, PT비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기구 개 같은 거 쓰고 당연하지. 물 아끼고 전기 아끼고 다 아껴야죠. 헬스값이 싼데요. 이렇게 하고 어떻게 보면 그들은 자연스러운 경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란 말이지. 그럼 그렇다고 해서 그런 센터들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건 아니지. 그럼 그런 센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걸르면 된다.
걸러야 돼요.
그렇게 해서 없어지고, 없어지면 가격이 또 정상화가 될 거야. 그렇게 갔다가 양아치 사는 사람들이 없어지고, 정상화가 되면 가격도 정상화가 돼서 정말 우리같이 제대로 하는 센터들은 제대로 영업활동을 할 수 있게 되고, 고객 가치를 제공하는 센터들로서 지속적으로 영업활동을 할 수 있게 되고 건전하게, 그리고 고객들은 in return 돈에 합당한 서비스를 받게 될 것이고, 지금처럼 싼 거 찾아다니다가 싼 새끼들한테 물려가지고 싼 비지떡만 제공받고 결국 이 업계의 물이 전체가 다 흐려지고 점점 점점 망해가고 점점 점점 race to the bottom, 이 밑창을 향해 가고 있는 이 짓이 사슬을 끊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공급자들이 해야 될 것도 있지만 오늘은 소비자들이 좀 알아야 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좋아요.
아, 개 힘드네. 혼자 다 해야 돼. 뭐 마네킹이세요?
아니요.
뭐 역할이 뭐야?
저 근데 약간 그거 아니에요? 저 서포터.
마네킹 할 거면 좀 이쁜 마네킹을 좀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
근데 저는 이제 할 말 안 할게요.
그건 아니잖아. 네? 자, 도와주세요.
네.
아, 네 남친이 보고 있으니까 내가 세게 안 깐다.
내 이미지가 있으니까. 사실 난 잘해줘. 얘기해봐. 잘해주고 많이 가르쳐주고 정이 많은 사람인데 너가 털어야 돼요. 야, pressure를 핸들하는 게 네 능력이야.
저는 원래 일상이 재밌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렇게 각 잡고 재밌어라 하면 재미없어지는 그런 독특한 사람이에요.
그것도 네 pressure라고.
근데 재밌잖아요. 대표님도 맨날 웃으시잖아요.
아, 난 웃는 게 아니라 어이없어서 그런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때려야 되나? 뭐 굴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농담이고요. <clears throat> 자, 본격적으로 어제 우리가 그런 얘기도 했었어. 자, 이 친구가 트레이닝을 하면서 네 고객들한테 듣는 얘기가 있지. 그게 진짜 현 상황에 대한 얘기거든? 얘기해봐. 현 상황에 대한 그런 현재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야.
네.
근데 너가 나한테 얘기해준 게 있죠.
네.
일단 얘에서 이름 얘기하지 말고.
일단 근데 두 다른 센터, 각각 다른 두 센터에서 다른 회원님들이신데 이제 똑같이 들은 내용이죠. 이제 PT 상담을 받으려고 헬스장에 가면 번호를 적어요. 번호를 적는데 맨날 전화한대요. 맨날 전화해서 문자하고, 전화 안 받으면 문자하고, 그래도 계속 전화해가지고 그걸 일주일 내내 그러는 거예요. 등록하라. 이제 뭐 그러면서 이제 그 단순 등록도 솔직히 그런 식으로 일주일 내내 이렇게 막 연락하면 짜증이 나는데 이제 거기에 바프 패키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 하면서 뭐 해야 된다. 넌 해야 된다. 회원님은 해야 된다. 같이 운동하자. 이런 식으로 너무 약간 강매?
지나친 영업.
네, 너무 과하게 막 좀 하니까 되게 짜증나서 다른 곳을 더 알아보고. 근데 그 다른 곳도 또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 센터 오게 되고 아무튼 저희 아예 안 하죠.
우리는 그런 짓은 안 하지. 우리는 문자도 보내는 거는 락커 일자 얼마 안 남았다는 거.
락커 회수? 뿐. 네.
근데 사실 나는 그거를 그렇게 나쁘게 보지, 그러니까 물론 정도가 항상 있어야 되는 건데, 영업 활동에도 공격적으로 영업하는 거는 자체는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적정 선을 지키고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고객이 싫다고 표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강압적인 영업을 한다거나 뭐 그런 얘기죠.
맞아요, 맞아요. 선이 없어요. 네. 저는 뭐 솔직히 하루, 이틀도 저는 과하다 생각해요. 하루, 계속, 매일.
계속 계속 전화하는 거.
하루 솔직히 이제 뭐,
근데 고객님이 그러면 얘기를 했어? 아, 저거 좀 지나치니까 전화하지 말아달라고.
예.
근데도 된다는 거야?
아, 근데 그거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그런 불편함은 좀 호소를 하셨겠죠? 근데 이제 계속 전화 온다 하니까 막 차단하신 분도 있고.
그거는 어쨌든 지들 손해고, 그런 짓거리 하면.
그쵸, 맞아요.
사실 거기서 나는 뭐 양아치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 왜냐하면 열심히 영업하는 거니까 나름대로. 일단 몰라, 나도 뭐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지 그거 네가 지금 얘기한 것만 들었을 땐 그냥 열심히 영업하는구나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
응.
아직까지는.
네.
물론 싫은 티를 내는데도 계속 한다는 건 문제지만.
그렇죠.
자, 다음. 봤을 때 어떤 몇몇 회원분이 이 친구가 운동을 하면서 그 우리 센터의 장점을 얘기를 하면서 반면 딴 데 몇몇 경쟁업체들에서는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는 정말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이 여기저기 많이 운동을 하시고 그 운동을 계속 하시는 분이라서 찐 소비자라는 거야. 그 찐 헬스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여러 여러 센터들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알려주시는 거거든. 맞지?
맞아요.
다음 스토리.
근데 이제 그러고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거죠. 회원의 겉모습을 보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센터에 들어왔을 때 좀 이렇게 이 사람, 이 회원이 겉보기에 되게 좀 뭐 비싼 옷들을 뭐 걸쳐 입고 온다. 그러면 이제 타겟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타겟이 되냐면, 이 사람 돈 있으니까 이렇게 가격도 다르게 부른다거나, 예.
그 짓을 많이 하더라고. 양아치 새끼들 가면.
이건 진짜 많이 들었고, 이거는 진짜 많이 들었고, 그리고 좀 이제 그분을, 아, 이 정도 돈은 하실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막 그 사람의 그 겉모습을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해서 막 우리 회원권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가 저는
아. 그러니까 그 말 자체가 양아치 못 배워 처먹은 새끼들처럼 얘기를 한 거지.
완전 그런 거죠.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못 배워 처먹은 거죠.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잖아.
예.
딱 그런 투로.
그 소득 수준을 보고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못 배운 티를 줄줄줄줄 잘잘잘잘 흘리고 다니거든. 말하는 거부터 못 배운 티를 그렇게 내는 거지. 그런 거를 사실 소득 수준을 판단하는 거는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할 수 있지. 그래서 뭐 자기가 감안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걸 대놓고 할 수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이거는 못 배운 처먹은 너의 돌대가리 인증을 하는 거라고. 양아치 새끼들.
그리고 이제 비슷한 예로 또 하나. 그 이제 기존에 저희 센터에 상담을 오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군데를 좀 비교하면서 다녀봐야 될 거 아니에요. 등록을 하려면. 이제 PT 회원이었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분이 저희 상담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데 비교하려고 가봤는데, 그 다른 데에서는 일단 처음에 많은 횟수를 말을 했대요. 근데 이제 생각해보고 좀 해보겠다 했는데 돈 없냐고.
돈 없어요? 이렇게?
네, 네. 돈 없냐고.
그럼 그랬어야지.
그랬다는.
그럼 너는 대굴빵 없어요?
아, 그니까요. 진짜 그거 듣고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능지가 처참해?
처참이에요, 진짜. 진짜 능지 처참.
너 그 능지 없음?
저 패야 돼요, 진짜.
휴먼?
없어요, 진짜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능지 없음 휴먼? 한마디 해줘.
진짜 능지 없음 휴먼? <laughs> 어떻게 그러죠?
미친 새끼들.
전 이거 좀 됐어요.
이건 내가 못 들은 얘긴데.
몇 달 전에 제가 드리면 예, 돈 없냐고.
그러니까 돈 없어요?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그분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세탁소에서 <laughs> 나한테 또 미친 내가 얘기해줬지. 뭐라 했냐면 쉽게 빨리빨리 얘기하면 A 서비스, B 서비스가 있는데 A 서비스가 더 비싼 거야. 몇천 원이. 세탁물 하나당 몇천 원이 비싸. 내가 물어봤어. 난 물어볼 수 있지. 아, 이거 차이가 뭐예요? 그랬더니만 뭔지는 설명을 안 해주고 계속 그냥 이게 좋은 거라고 이거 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 나는 좋은 거이면 하고 싶은데요. 그냥 궁금하잖아. 이거 차이점이 뭔지. 근데 차이점을 계속 빙빙 돌리더니 나중에 한 얘기가 내가 계속 물어보니까 자기가 할 말이 없으니까 아, 고객님 명품이 없으신가 봐요. 이래.
어떻게 말을, 제 능지 처참이에요.
<laughs> 그것도 웃으면서 얘기해. 내가 미쳤나? 능지 없음? 이렇게 얘기할 뻔했다니까? 자, 그래서 다음.
네.